건조한 요즘 피부 속보습 이걸로 바로 채우자. 뷰티 전문가가 추천하는 인기 워터에센스 다섯 종 비교. 오 위 데코르테 하이드라 클라리티 에센스 워터 이백 밀리리터 오만 팔천 원. 피부 보습과 탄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 포함. 강한 향이 호불호를 가를 것 같음. 산뜻하고 가볍게 마무리되는 에센스. 사 위 아벤느이드랑스에센스인로션 이백 밀리리터 삼만 원. 각질 정리 도움 성분 포함. 영양감을 잘 채워주는 제품. 보습력이 오래 유지됨. 건성 피부가 사용하면 좋을 제품. 삼 위 빌리프YC에이지넉다운워터에센스 백이십 밀리리터 육만 사천 원. 뿌리 추출물, 미백, 주름 개선 성분 포함. 메이크업 시 사용해도 밀림 없음. 가볍게 발리지만 촉촉함이 오래 유지됨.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에센스. 이 위 프리메라오가니언스워터리에센스 백이십 밀리리터 삼만 이천 원. 피부 진정과 보습 도움 성분 포함. 흡수력이 가장 좋은 제품. 피부결 정돈 효과도 있음. 성분이 순해서 예민 피부에도 추천하는 에센스. 일 위 구달맑은어성초진정에센스 백이십 밀리리터 삼만 원. 가장 저가 제품. 피부 진정 성분 포함. 수분감과 영양감 둘 다 느껴지는 제품. 스킨팩으로 활용하기도 좋음. 예민, 지성 피부에 추천하는 에센스.